노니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노니의 효능에 대해 방송에서 알려지게 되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하지만 노니의 부작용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노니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노니가 많은 질환에 효과적이고 특히 염증 완화에 좋다고 합니다. 노니 효능을 보기 위해서는 꾸준한 섭취와 정량으로 이에서 삼 년 이상을 복용해야 합니다. 만약에 본인이 병이 있다면 노니를 섭취하기 전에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꼭 해야 합니다. 노니에는 풍부한 영양소가 있습니다. 십팔 종의 아미노산과 비타민 십이 종 그리고 암질환과 당뇨에 효과적입니다. 노니에 비타민 십이 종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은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. 우리가 과일이나 채소로 비타민 A, B, C, D 등 일부를 섭취하는데요. 노니는 십이 종이나 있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비타민 함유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아로나민 골드를 활성산소를 제거 즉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 드시곤 합니다. 또 다른 과일 중에서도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식품이 있습니다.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을 항산화 작용이라고 불리는데요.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음식을 섭취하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젊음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것입니다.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가 섭취해야 할 양은 토마토 백사십 개, 키위 백이십 개입니다. 노니를 먹는 게 효과적이고 또한 면역력을 높여주고 손상된 세포를 되살려주는 데 효과적입니다. 노니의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노니의 부작용 즉 노니를 먹어선 안 되는 분은 신장 쪽 질병이 있거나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. 노니의 부작용. 노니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노니의 부작용으로 명현상의 부작용과 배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노니의 부작용 명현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시적으로 몸의 상태가 더 악화되는 것입니다. 좋은 효과를 보기 위해 섭취하였는데 역으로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. 일부 의약품 중에서도 명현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. 이 탄으로 이어집니다.